근데 이천이십오 년 이제 끝나갑니다. 네 시간밖에 안 남았. 이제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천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부르면서 연말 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끝나네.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새해 때는. 첫 번째 밈, 내가 그걸 모를까? 내가 그걸 모를까? 내가 그걸 모를까? 이씨. 죄송합니다. 다음. 힙합보단 사랑, 사랑보단 돈. 나 그녀가 떠났고 사실 너도 똑같더라고. 내가 이룬 것들 밈. 뜬뜬뜬뜬 펀치 천 번. <clears throat> 누가 범인일까 이 중에. 어... 죄송합니다. 와씨, 개웃겨서 도티나. 와. <laughs> 다음. 자, 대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기름이 묻지 않아요. 괜찮아. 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 빰빠라 빰빰빰빰빰 빰빠라 빰빰빰. 이씨. 어이, 골반이 멈추지 않는 걸 어떡해. 뜬뜬뜬. 얼음. <clears throat> 나니가 스키 초코민트 이러면 안 왔다. 아휴. 아, 존나 춥다. 쉐인까 쉐인까 셴. 아이씨. 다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아휴. 랄랄랄라바 치치치 치킨 세가 세서도 셰셴 나나 소호리모 에라시나이 신세 나나 소호리모 나나 나나나. 죄송합니다. 뜬 뜬 뜨든 뜨든 뜬 뜨든 뜨든 지댄스. 죄송합니다. 일 아휴. 이, 이, 이라, 이라. 너 맞아, 나, 이라, 이라. 아이씨. 와, 와, 섹스푸드. 죄송합니다. 알고리즘에 나타나기로 마음먹었어. 제인까, 제인까. 아이씨. 통, 만통, you sorry, you sorry, you sorry. 아, 씨발. 햄버기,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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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아이씨. 죄송합니다. 예, 했는데 오늘 저녁 오너라. 아, 존나 춥다, 빨리. 둥, 둥, 사후르. 칠가이. 뜬뜬뜬뜬뜬 뜬뜬뜬뜬뜬. I'm going high, now I'm sorry, 나도 far away. 아우씨, 말레 soda pop. You are lucky nigga, everybody nigga. You are soda pop, 말레 soda pop. 죄송합니다.
하비네 우메 오세이 난세.
뜬뜬 뜨드든 뜬뜬 뜬 뜨드든 뜬 너의 싸니 너는 나니가 있어 후.
죄송합니다.
요시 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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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시 요이 요이 요이. 여러분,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제 새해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저한테 이제 한 세 시간 정도 남았죠. 좀 늦게 찍어서 올려서 뭐 기대하는 사람들은 없겠지만 그래도 일단 이렇게 제가 목소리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는 이제 뭐 새해도 발, 이제 새해도 될 것 같으니 이제 세 시간, 세 시간밖에 안 남았으니 새해 때는 정말 좋은 일만 가득하고 뭐든 이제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예. 꼭 좋은 연인 만나고 좋은 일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빨리 들어가 봐야 된다. 손이 이렇게 빨개졌어요 지금. 아우, 이거 찍으려고 제가 한 세 시간 동안 학교에서 여기, 여기 뭐야 어디야 여기 다른 학교인데 아무튼 여기서 기다렸다가 지금 제가 이제 밤에 이제 지금 일곱 시? 예, 여덟 시 돼가는데 지금 잠깐 나와서 찍었죠. 찍어야죠. 그래도 유튜버가 이 정도는 해야지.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이천이십육 년은 꼭, 꼭 무조건 다 해결 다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우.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않았죠? 그럼 이, 이만. 와, 존나 차가워. 빨리 안녕히 계세요. 에.